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의식은 어디에 머물고 있나요? 삶에 대한 질문에 답을 찾으려는 마음, 혹은 내면의 깊은 울림을 느끼려는 갈망을 가진 당신이라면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일상의 소음 속에서 진정한 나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곳엔 고요하고 힘있는 진정한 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영적 각성은 그 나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우리의 환경은 복잡해지고 있지만 내면의 평온함을 찾아가는 여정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깨달음이란 내면의 자신과의 만남이며 우주와의 연결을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우주와 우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개념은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깊은 진리입니다. 모든 생명체와 물질, 그리고 우리 의식 자체는 우주에 존재하는 고유한 주파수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높은 주파수의 에너지에 맞춰 자신을 조율할 때 내면의 힘이 깨어나고 더 나은 현실을 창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조 디스펜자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의식은 진정한 치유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를 넘어선 개념입니다. 우리의 생각, 믿음, 감정이 에너지를 통해 현실을 창조하는 방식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물리학자들의 연구에서 밝혀졌듯이 우리의 의식은 양자 세계와 상호작용하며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느끼느냐에 따라 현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면의 의도를 설정하고 삶을 향한 긍정적이고 명확한 비전을 가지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을 이끌어 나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주의 주파수에 맞춰 살아가는 첫걸음은 바로 마음 챙김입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조용히 앉아 자신을 바라보고 깊고 고요한 내면에 귀 기울이는 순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명상은 단순히 휴식이 아닌 우주와 하나가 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소음을 잠재우고 내면의 울림을 느낄 때 우리는 우주의 주파수에 조화롭게 맞춰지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 함께 이 여정을 떠나봅시다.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우주와의 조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여정을 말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의 주파수는 우리 모두와 연결되어 있으며 이 여정을 통해 영적 성장을 이루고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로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는 각자 고유한 진동수를 가진 존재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진동수가 어떻게 우리의 현실을 바꾸고 더 높은 차원의 삶을 경험하게 하는지를 탐구하려 합니다.
이 여정에 함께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 순간, 우주는 끊임없이 변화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는 우리의 의식과 맞물려 있으며 우리가 느끼는 감정, 생각, 그리고 행동 하나하나가 거대한 에너지의 흐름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거 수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설파한 우리는 모두 하나라는 진리는 이제 과학적 관점에서도 점점 밝혀지고 있습니다. 양자역학은 우리가 보는 세상이 고정된 현실이 아닌 끊임없이 변화하는 가능성의 장임을 설명합니다. 이 가능성의 장에서 우리는 생각과 의도를 통해 직접적인 현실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에는 진정한 자아가 있습니다. 이 자아는 세상에서의 역할이나 외부의 기대가 아닌 오직 우주적 진리와 연결된 상태에 있을 때 진정으로 깨어납니다. 조 디스펜자 박사는 의식을 통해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질 때 우리는 우리의 근원적 본질에 한 발자국 다가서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왜 여기에 존재하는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단순히 철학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내면의 나침반과 같습니다. 우리는 매일 다양한 감정과 생각을 경험하며 이러한 요소들이 우리의 진동수를 형성합니다. 사랑, 기쁨, 평화와 같은 감정은 높은 진동을 가지고 있고 반대로 두려움, 분노, 슬픔은 낮은 진동을 가집니다. 우리가 높은 진동수에 맞추기 시작할 때 우리 삶의 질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에너지 필드를 의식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높은 진동을 유지하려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정화하는 훈련이 필요하며 매 순간 자신이 어떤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는지 자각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에너지가 우주의 주파수와 조화롭게 맞춰질 때 비로소 현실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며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집니다. 우리는 흔히 인간이라는 제한된 존재로 자신을 인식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의식은 인간의 형태를 초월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온 영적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러한 무한한 가능성을 일깨워 주었고 현대의 양자역학 연구 역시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은 비물질적 세계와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날 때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의 바다로 들어갑니다. 이러한 확장된 의식은 우리의 삶에 더 깊은 의미와 통찰을 불어넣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기존의 한계를 초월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더 높은 의식의 차원에서 우리는 두려움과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우주의 일부로서 존재하고 있으며 그 무한한 가능성을 이미 품고 있습니다. 우주적 진동수와 함께하는 이 여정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보람 있으며 여러분이 찾고 있는 답이 이미 내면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깨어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우주와 나의 조화로운 연결을 경험하고 내면의 깊은 소리를 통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해보는 여정을 함께 시작해봅시다.